단 십일 천오백구십오 달러 약 천육백오십만 원 만에 구매할 수 있는 테슬라 모델 이가 일상에서 스마트하고 내구성 높으며 비용 효율적인 차량을 찾는 모든 사람에게 지금까지 나온 선택지 중 가장 뛰어난 옵션이 될 수 있을까요? 모델 이가 시간을 중시하는 사람들, 안정성과 편안함을 원하는 이들, 그리고 매일 스트레스 없이 이동하고 싶은 누구에게나 최고의 선택으로 평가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떤 점이 이 차량을 복잡함 없이 단순하면서도 동일한 세그먼트의 다른 차량을 압도하는 장기적인 가치를 제공하는 모델로 만들어주는 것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테슬라 모델 이가 전 세계적인 화제를 불러일으키는 이유와 이것이 여러분이 지금까지 보아온 선택지 중 진짜 최고가 될 수 있는지를 자세히 분석해 드립니다. 기술, 전기차, 그리고 테슬라의 스마트한 혁신을 좋아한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설정해 최신 업데이트를 놓치지 마세요. 일. 모델 이가 일상적인 통근에 가장 적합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테슬라 모델 이는 정기적인 정비 없이도 일상적인 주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차량의 전기 모터는 움직이는 부품이 거의 없어 오일 누출, 점화 플러그, 배기 파이프에 대한 걱정이 없습니다. 또한 회생 제동 시스템은 브레이크 패드의 수명을 크게 연장합니다. 모델 이의 정비 주기는 실내 공기 필터 교체, 타이어 위치 교환, 브레이크액 정기 점검과 같은 간단한 항목들로 구성되어 정비소 방문 횟수를 크게 줄여줍니다. 연간 약 만 오천 킬로미터를 주행하는 가족의 경우 모델 이는 비슷한 크기의 가솔린 차량에 비해 기본 정비 비용을 약 오십 퍼센트 절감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시동 버튼만 누르면 바로 주행하고 저녁에는 플러그를 꽂기만 하면 되므로 오일 교환이나 과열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신뢰성과 경제성 사이의 연관성은 명확합니다. 테슬라 모델 이는 킬로미터당 매우 낮은 에너지 소비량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도심 주행 시 백 킬로미터당 약 십이에서 사십 킬로와트시의 에너지를 소비합니다. 일반 가정용 정의요금을 기준으로 실제 에너지 비용은 약 일 점 사영에서 일 점 팔영 달러로 백 킬로미터당 약 이천 원에서 이천오백육십 원입니다. 같은 거리를 주행할 경우 육에서 칠 리터를 소비하는 소형 휘발유 차량은 훨씬 더 많은 연료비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하루 이십에서 삼십 킬로미터를 주행하는 경우 주당 약 팔에서 이십 달러 십일 천삼백 원에서 이만 팔천 원까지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오일 교환이나 연료 필터 교체와 같은 정기적인 정비가 필요 없다는 점도 월간 운영 비용을 크게 절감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편리함 또한 테슬라 모델 이의 큰 매력입니다. 컴팩트한 사이즈 덕분에 도심이나 좁은 골목길 주차에 이상적입니다. 예상 길이는 폭 이 점 사에서 이 점 오 미터, 길이 사 점 팔에서 오 미터의 표준 주차 공간에 적합하며 회전 반경이 작아 좁은 차고에서도 쉽게 주차하고 기동할 수 있습니다. 출퇴근, 장보기, 아이 픽업 등 어떤 상황에서든 모델 이는 주차 공간을 더 빨리 찾고 쉽게 출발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주차장을 빙빙 돌지 않아도 되므로 하루에 삼 분에서 오 분만 절약해도 매주 삼십 분 이상의 자유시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실시간 교통 데이터를 사용하여 가장 빠른 경로를 자동으로 선택하는 지능형 내비게이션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사용자의 일상, 오전 및 오후 출퇴근 경로를 학습하여 한두 번의 탭만으로 최적의 경로를 제안합니다. 십에서 십오 킬로미터의 출퇴근 시간대에 스마트 경로 안내를 사용하면 이동당 외에서 팔 분을 절약할 수 있으며 이는 매주 오십에서 팔십 분에 해당합니다. 모델 이를 몇 주 사용하면 화면을 끊임없이 탭하지 않고도 정시에 출발하는 데 익숙해질 것입니다. 이 모든 요소를 종합해 보면 일상생활의 큰 그림이 명확해집니다. 테슬라 모델 이수는 수리 횟수 감소, 주차 편의성 향상, 스마트한 내비게이션, 그리고 에너지 비용 절감을 의미합니다. 기술적, 시간적, 재정적 이점 하나하나가 누적되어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 없는, 오히려 삶에 도움이 되는 차를 소유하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하루에 몇 마일을 운전하시나요? 테슬라 모델 이를 사용하면 일주일에 얼마나 절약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두 번째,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에게 모델 이가 가장 좋은 선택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테슬라 모델 이는 탑승하는 순간부터 시간 절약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설정 과정은 자연스럽고 직관적인 흐름을 따라가며 휴대폰 연결, 시트 및 사이드 미러 조정, 운전 프로필 저장까지 이어집니다. 모든 안내가 중앙 화면에 명확, 명확하게 표시되고 모든 조작이 예상대로 정확하게 작동하기 때문에 전체 과정은 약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둘째 날부터는 테슬라 모델 이가 시트 위치, 선호 온도, 그리고 자주 가는 목적지를 자동으로 기억합니다. 매끄럽게 작동하는 경험을 선사하며 탑승 후 모든 준비가 완료되면 바로 운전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차량이 사용자의 습관을 학습하면 도로에서도 시간 절약 효과가 지속됩니다. 공조 시스템, 와이퍼, 시트 열림, 성에 제거, 트렁크 열림, 사이드 미러, 음성 명령과 같은 일상적인 조작은 모두 인터페이스의 첫 번째 계층에 배치되어 있어 대부분의 작업이 일에서 이 번의 탭과 일에서 이 초 만에 완료됩니다. 일반적인 출퇴근길에는 십 번의 작은 조정만으로 이동당 사십에서 육십 초, 즉 하루에 일에서 이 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일주일 단위로는 오 분에서 십 분, 일 년 단위로는 약 여덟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는 몇 권의 책을 더 읽거나 온라인 강좌를 수강하기에 충분한 시간입니다. 테슬라 모델 이는 운전을 더 간편하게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하루의 소중한 시간을 아껴줍니다. 시간 절약은 서비스 및 유지 관리에도 적용됩니다. 여러 번호로 전화할 필요 없이 테슬라 앱을 열고 문제를 설명하고 사진이나 동영상을 업로드한 후 서비스 예약을 완료하면 이에서 삼 분 이내에 완료됩니다. 삐걱거리는 소리, 패널 클립, weather strip과 같은 사소한 문제는 모바일 서비스팀이 집이나 직장에서 수리해드리므로 서비스 센터까지 직접 운전하는 것보다 육십에서 백이십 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서비스 센터를 방문해야 할 경우 디지털 기록이 이미 준비되어 있으므로 몇 분 만에 체크인할 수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오류가 발생하면 테슬라 모델 이는 주차 중에도 무선으로 업데이트를 다운로드하므로 감독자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한 달에 한 번만 원격으로 수리해도 근무 시간의 절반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각 요소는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효율성의 완벽한 그림을 그려냅니다. 짧은 학습 곡선 덕분에 즉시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일부터 이 번 탭하는 인터페이스는 모든 조정을 즉시 가능하게 합니다. 직접적이고 인간 중심적인 지원을 통해 일정의 차질이 생기기 전에 문제를 해결합니다. 테슬라 모델 이는 매일, 매주 몇 분씩 절약하여 몇 시간이라는 소중한 시간을 되찾아 드립니다. 간편함과 생산성을 모두 중시하는 사람이라면 테슬라 모델 이가 최고의 선택입니다. 세 번째, 모델 이가 마음의 평화와 안정성 측면에서 가장 좋은 선택인 이유는 무엇입니까? 자동차 소유에 대한 마음의 평화는 세 가지 요소, 즉 안정적인 성능, 신속한 지원, 그리고 항상 업데이트되는 시스템에서 비롯됩니다. 테슬라 모델 이는 이 세 가지를 모두 통합하여 아침 시동부터 밤 충전까지 매끄럽고 걱정 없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신뢰성은 엔지니어링에서 시작됩니다. 테슬라 모델 이의 완전 밀폐형 전기 모터는 내연 기관처럼 비, 먼지, 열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배터리, 모터, 전기 시스템은 아이피 육십칠 방수 기준을 충족하여 일시적으로 물에 잠기더라도 손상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폭우, 얕은 수위 또는 습한 환경에서도 문제없이 주행할 수 있습니다. 네트워크 신호가 약하더라도 모델 이의 오프라인 내비게이션은 지도와 자주 이용하는 경로를 저장함으로 길 안내를 놓치지 않습니다. 견고한 차체 구조와 낮은 무게 중심은 좁거나 고르지 않은 도로에서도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매일 아침 시동을 걸면 예상치 못한 문제나 우발적인 고장 없이 매끄럽게 작동합니다. 고객 지원은 자신감의 또 다른 초석입니다. 정비, 일정 예약 또는 문제 해결에 도움이 필요할 때 테슬라 앱을 사용하면 챗봇이 아닌 실제 기술자에게 직접 연결됩니다. 전문가가 모델 이의 원격 진단 기능에 액세스하여 단계별 점검 과정을 안내해 드립니다. 필요한 경우 모바일 팀이 당일 현장에 도착하여 수리를 처리합니다. 대화는 짧고 명확하며 문제 해결에 중점을 둡니다. 이러한 사람의 존재는 특히 기술에 익숙하지 않은 사용자에게 테슬라 소유를 안심시키는 요소입니다. 마지막으로 마음의 평화는 정비, 아니 정비가 필요 없다는 사실에서도 비롯됩니다. 테슬라 모델 이는 테슬라의 중앙 서버에 연결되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자동으로 수신합니다. 이러한 무선 업데이트는 차량이 주차되어 있는 동안 일반적으로 이십에서 삼십 분 정도 소요되며 배터리 효율, 브레이크 반응, 안전 시스템을 개선하거나 새로운 기능을 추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시간이 지남에 따라 차량이 실제로 더 좋아지고 몇 년이 지나도 처음처럼 원활하게 작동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전 세대의 차량처럼 수동으로 소프트웨어를 업그레이드할 필요가 없습니다. 모든 것이 당신이 일상을 즐기는 동안 백그라운드에서 조용히 진행됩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결합되면 독보적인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테슬라 모델 이는 어떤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주행하고 실제 담당자와 직접 연결하여 지원을 받을 수 있으며 최신 정보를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합니다. 매일매일이 최상의 방식으로 꾸준하고 예측 가능하며 믿음직스럽게 느껴집니다. 바로 이것이 모두가 원하는 마음의 평화입니다. 운전만 하면 나머지는 테슬라 모델 이가 알아서 처리해 줍니다. 어떤 모델 이 엣지가 다른 차들보다 마음의 평화를 더 잘 누리나요? 아이피 육십칠 등급, 오프라인 지도 등급, 자동 업데이트 등급이 각각 A, B, C입니다. 모든 것을 고려해 볼 때 테슬라 모델 이는 단순히 저렴한 전기차가 아니라 스마트한 디자인, 장기적인 가치, 그리고 일상적인 실용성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차량입니다. 비용과 시간을 절약해주고 심지어 문제없이 운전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테슬라 모델 이는 매일매일 삶을 조용히 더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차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테슬라 모델 이가 오늘날 전기차 시장에서 최고의 선택일까요? 아니면 테슬라 모델 이를 능가할 다른 차가 있을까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언제나처럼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최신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